지용이 출발! 호! 이야, 움직이는 줄넘기. 과연 지용이 넘을 수 있을까요? 출발! 오, 점프 뛰어야지. 지용아, 밑으로 가는 게 아니야. 위로, 위로 점프를 해야 돼. 위로. 움직이는 걸로 해봐, 해봐, 해봐. 움직이는 거, 자, 다시 도전. 어? 어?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 될까? 앞으로 가면서. <laughs> 앞으로 가면서 점프해서 넘어야지. 앞으로, 앞으로 점프. 제자리 말고. 달려가면서 점프해서 넘어. 으아! 할 수 있다! <laughs> 준비됐어? 좋아, 출발. 오. 자, 오, 좋아. 훈련은 전투다. 각개 전투. 있죠? 자, 줄넘기 온다. 점프. 다시 한 번 더, 다시 한 번 더. 자, 줄넘기 온다. 점프. 아이, 점프 높이 해. 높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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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이. 높이 뛰어야 돼. 알았지? 높이. 자, 온다. 점프. <laughs> 우리 조금만 더 연습해서 하지. 알았지? 어. 다시 도전. 다시. 관장님 도와줄게. 오, 오, 그렇지. 자, 잡아봐. 어, 발가락으로 잡아. <laughs>